촬영 당시 김우빈은 선장 역할을 하게 되는데 배멀미가 무척 심했다고 한다. 바다끝을 보면서 호흡을 하면서 버텼는데 어느 순간 평온해지면서 명상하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한다. 한지민은 이병헌이 촬영장에 와서 구경을 했는데 그날 너무 긴장하고 신경 쓰여서 NG가 엄청 많이 났다고 한다. 이병헌은 왜 그랬냐는 질문에 영화 보는 것 같아 신기해 그랬다고 한다. 김우빈은 선장 박정준의 캐릭터를 이해하기 위해서 촬영 일자보다 먼저 내려가서 선장들이나 해녀들의 모습을 실제로 보고 생선가게에서 생선 손질도 직접 배웠다고 한다. 한지민은 작중 배역 이영옥의 역할을 맡았는데 해녀라는 직업의 매력을 느꼈다고 한다. 하지만 해녀복을 입을 때 두세 명이 달라붙어서 입어야 했고 배 촬영이라 물 마시는 것도 무척 힘들었다고 한다. 이를 계기로 해녀분들을 존경하게 되었다고 한다. 차승원은 촬영을 하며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모든 배우들이 모여서 촬영한 마을 체육대회 씬이라고 한다. 신민아, 이병헌, 김우빈, 이정은, 한지민, 김혜자, 엄정화 등 쟁쟁한 배우들이 한 촬영 장소에 모인 게 앞으로 또 가능할까? 불가능하겠지? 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이정은은 촬영을 하다 생선가게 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 실제 주민이 와서 생선을 살려고 했었다고 한다. 엄정화는 김혜자 선생님과 고두심 선생님을 이번 촬영을 통해 처음 만났다고 한다. 그때 심정은 신인으로 돌아간 느낌이었고 너무 떨렸고 좋고 신난다고 말하며 이렇게 오래 버티니까 이런 날이 오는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김혜자 선생님은 우리가 오래 하니까 엄정화를 보내 이러셨다고 한다. 신민아는 이병헌과 세 번째나 작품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소감이 어떻냐는 질문에 작품마다 캐릭터가 다 달라서 만날 때마다 다 다른 인물을 만나는 느낌이었다고 한다. 그러면서도 약간의 편안함이 있어서 작중 캐릭터 몰입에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병헌이 더 멋있어졌다고 한다. 이병헌은 신민아를 세 번째나 작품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소감이 어떻냐는 같은 질문에 신민아의 데뷔작인 아름다운 날들이 첫 번째 작품 달콤한 인생에서 두 번째로 만나게 됐는데 항상 자기가 짝사랑하는 역할로 나왔다고 한다. 하지만 이번 작품에서는 처음으로 서로 좋아하는 역할을 하게 됐다고 한다. 신민아를 처음 봤을 때 풋풋한 모습이 기억나는데 이제는 기특하다라는 표현보다는 뿌듯하다라는 표현을 쓰고 싶다고 한다. 김규태 감독은 제주도에서 80% 이상 촬영을 했는데 어땠냐는 질문에 제주도 촬영은 생고생이었다고 한다. 처음에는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 너무 신났는데 실제 촬영을 하니 힘들었다. 특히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가 많이 변해서 배우들의 미모적인 부분들이 아름답게 담기지 못해 조금 아쉬웠다며 미안하게 생각한다고 한다.
신민아는 실제로 유독 자기 촬영 때마다 바람이 엄청 불었다고 한다. 그래서 자기가 맡은 캐릭터의 감정의 깊이가 더욱 잘 살아난 것 같다고 한다. 노희경 작가는 실제로 연인인 김우빈과 신민아를 다른 러브라인으로 캐스팅한 이유가 뭐냐라는 질문에 신민아와 김우빈을 같은 러브라인에 붙여놓으면 캐스팅을 거절할 것 같았다고 한다. 처음에 김우빈과 신민아에게 다른 러브라인인데 괜찮냐 하니 엄청 쿨한 친구들인지 괜찮다고 했다고 한다. 이병헌은 4년 만에 안방 극장으로 복귀를 했는데 이 드라마를 선택한 이유를 물었다. 원래 노희경 작가와 히어라는 작품을 같이 하기로 했었다고 한다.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무산되었고 그래서 이병헌은 장난처럼 노희경 작가에게 또 다른 작품 써놓은 거 없냐고 물었다고 한다. 근데 노희경 작가는 진지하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노희경 작가는 히어라는 작품에 있던 캐스팅으로 우리들의 블루스라는 작품을 만들게 됐다고 한다. 차승원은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된 이유를 물었는데 안 할 이유가 없었다. 등장하는 배우들을 보고 처음에 엄청 놀랐다. 그래서 안 할 이유가 없었고 행복한 포만감이 느껴진다고 한다. 김우빈은 막내인데 선배들과 촬영하는 것에 대한 소감이 어떻냐는 질문에 떨렸다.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함께하게 됐고 호흡을 맞춰봤던 분들이 많아서 신나기도 했고 이런 선배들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가 행복하기도 했지만 많이 떨리기도 했다고 한다. 이병헌은 실제로 대본을 받았을 때 옴니버스 형식의 스토리여서 한 회에서 주인공이 다른 회에서는 서브 캐릭터로 등장을 하는데 자기 캐릭터를 몰라 하나하나 캐릭터들을 다 연구하다가 대본을 7권이나 읽은 뒤에 자기가 동석의 역할이라는 걸 알게 됐다고 한다. 노희경 작가에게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블루스가 어떤 의미인지 알려달라는 질문에 블루스는 흑인 서민음악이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트롯이다. 블루스는 아픈 사람들이 아프지 않으려고 부른 음악이다. 음악을 들으면 아무리 슬퍼도 짧게 끝난다. 그 여운은 오래 남고 음악처럼 드라마도 그랬으면 좋겠다. 상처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희망에 주목하는 것이다. 경험이 상처가 되는 게 아니라 경험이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발걸음이 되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노희경 작가에게 제주와 옴니버스 형식을 택한 이유를 질문했는데 옴니버스는 전부터 표현하고 싶었다. 남녀 두 주인공의 얘기가 지겨웠다. 우리 삶은 각자가 다 주인공이다 라고 얘기했고 제주도는 우리나라 정서가 가장 많이 남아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웃사촌들끼리 끈끈한 정으로 이루어져 있다. 개인주의와 사회화되는 현대 사회와는 다른 한국을 표현하기에 적합하다고 했다고 한다.